저 아래 벳푸 시내랍니다. 벳푸 여객선 터미널도 있고 밤에 출발하면 아침에 오사카 도착이랍니다.
저 언덕을 가? 공을 어디로 가는지를 찾아야 돼.
그거겠다.
나, 나는 그러면 한번 칠 번 쳐볼란다. 야, 이게 편백나무야?
어.
냄새가 난다.
꿈 것을 나를 불렀을까?
오늘 몇 번째 오르냐? 오, 마지막 그래요?
어.
오, 당신 먹은 이병.
너무나 아름다운 편백나무 숲입니다.
이면 천연.
천연? 밑에서 밑에서 올라오는 거야?
예, 그렇죠, 그렇죠.
벳푸역 앞에? Oh my god.
예, 여, 여기가 벳푸역입니다.
어, 벳푸역 앞에 여기 천연 온천이.
예, 여기 역전 이름이 벳푸.
예, 그거 썼어요.
예.
어, oh my god. 부글부글 끓네.
벳푸역 안에 커피숍, 커피 맛있대, 이 집에 커피가. 어, 이 집 커피가 맛있답니다. 커피 한잔 할까요? 그냥 길거리에 이런 온천이 있는 거야. 역전 앞에 길거리에 이런 온천이 있습니다.
밥 먹고 점심 또 이렇게 우동 먹고 그러면 거의 한 삼십오
음. 그 가격이 일단 서빙하는 사람도 다 나이 먹었잖아요.
다 나이 먹고 젊은 사람들이 없잖아.
그러니까. 음.
아, 우리 뭐 한 달 살기 하나.
그렇지. 시장 맛집을 찾아서.
우리도 뭐 노포구구지.
어, 아저씨 코가 왜 이렇게 커? 이거 무슨 신 아니에요? 그쵸?
그 집 들어갔어?
얼마 뭐 여기 안 갔는데?
응, 거기가. 거기 들어갔어?
드디어 맛집 앞에 섰습니다. 멈추었습니다.
자기야, 나 여기서 사진 하나 찍은 거야.
어?
이렇게, 이거 이렇게 나오게.
밥 먹고 다시 벳푸역으로 왔습니다.